왜 집을 안 가냐고 진짜 씨. 했는데
갈게요. 아니, 나 지금 갈게요.
한 다섯 번 얘기했는데 그게 너무 안 된다. 이렐리아. 어 일 인궁. 어 일 인궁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아 잠시만, 나 좆됐는데?
공써 누나. 나이스. 플래시랑 빼면서. 나이스. 나이스. 플래시 핑퐁까지 너무 좋았고. 아니 찬기 형이 와. 아 근데 top이 진짜 아니 아니 읍지 누나는 진짜 팀한테 고마워해야 돼.
아니 내가
요즘 팀이 너무 잘해. 아니 누나.
어?
아 요즘 아 요즘 상태 왜 그래 근데?
왜? 어떤 어떤 거?
어떤 거냐는 말이 나와 지금? 어?
아 근데 이렐리아 너무 힘들다.
아 근데 이렐리아가 힘든 건 맞는데, 아 근데 아 누나 대회 때도 이럴까봐 내가 걱정돼서 그래 진짜로. 진짜 팀이 너무 잘하잖아 요즘. 솔직히 어
그, 그러면은 진짜 뒤에서
그러니까 아 내가 원래 그걸 좀 그걸로 그렇게 가르치기 싫거든? 막 사려라 이렇게? 근데 진짜로 대회면은 좀 힘들면은 찬기 형 상대로는 좀 사린다고 생각해도 되겠다 근데 그지?
어.
좀 빡세지?
어.
근데 원래 볼베 이렐인데 원래 이렐리아가 좀 유리 가면 갈수록 유리해지는 거랑 그리고 실력 차이가 좀 나서 힘들긴 하다 근데.
근데 찬기, 찬기님 상대로 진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씨에스 차이가 나도 킬을 주지 말자는 마인드로 임했거든 이번에 이렐리아?
아, 이렇게 죽었구나. 그러니까 이렐 상대로는 라인을 초반에 차라리 엄, 빨리 밀던가 아니면 빨리 땡기는 게 좋아 그냥. 이렇게 반반 라인이 제일 안 좋거든? 그러면 아예 그냥 막타만 치면서 땡겨서
너, 너가 나랑 해, 해주면 안 돼?
<laughs> 이렐리아를 해달라고?
어.
다음 거 이거 이 다음 거 이렐리아가 bottom에 텔을 타고 top에 오는 타이밍이잖아 이때.
아, 어.
한 오십 초쯤에 집을 갔어. 이게 집 갔다가 top을 오는 게 한 삼십 초쯤 걸린단 말이야. 누나가 생각을 해야 돼. 이 라인을 밀고 어떻게 해야 될지. 한 집 가는 시간까지 합치면은 이렐리아가 지금 한 이십 초 걸린 거거든?
아,
top까지 오는데?
아, 어.
아무튼 이거를 누나가 생각하면서 라인을 밀어야 돼 이게.
돌아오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대.
이십오 초네. 오케이 확인이요.
네.
프리징 당했을 때 이거 못 풀잖아 누나가.
아, 그, 어.
못 풀면은 그냥 이거 top을 버리고 미드랑 bottom을 뛰는 거야 그냥. 수적 우위로 싸움을 하겠다는 생각을 해봐 다음에. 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난 제대로 픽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뱅수야 씨.
아 팬클럽 가야겠다.
아 상대 서포터 수야님이야?
어 뱅수야라는데?
아 뱅수야 약간 지린다.
아, 효딘팀 상대로?
<laughs>
음, 효진씨 상대 이 세트
어,
뭔가 재밌다
가서
와 근데
어, 맞아.
조합이.
뱅보 서 뱅보 서포 약간 여성분들 잘 만나네.
아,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는 뱅볼이었거든?
아 근데 앵지팀 있는 팀. 한 번 더 올려놓은 것 같거든?
이제 공격, 어, 달려 아랫몸이 친다. 나 이거 미드
근데 잘 빠면 이길 수 있어.
집 갔다 와. 아 근데 이 피드백도 진짜 서른만 다섯 번 했는데 피관리 안 되면 그냥 집 빨리 갔다 오라고.
어,
이 누나가 그냥 그 욕심을 못 버려.
아!
애쉬 끌고
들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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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야망 있는 여자네.
어, 어, 와, 풀 반응했는데.
까비.
와, 풀 반응했는데 <laughs> 풀 위치가 와 아쉽다.
공 박을, 아, 아, 뭐야, 뭐야.
와, 네. 여기 여기 스크림 하는 사람들 다 친해가지고.
텔 탈게! bottom에 텔 타볼게!
어, 이텔은 너무 좋다. 뱅보 노려, 뱅보.
일단 노틸한테 공 박았거든?
어? 빼, 빼,
아, 나, 나
뱅보 노려, 뱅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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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세라핀 오는 거 보고 있었는데
빼, 자꾸 죽어. 애쉬 자꾸 자꾸 죽어.
아.
나이스! 자꾸 죽어.
태 끊었다, 태 끊었다, 태 끊었다. 나이스. 센스 좋았고.
죽었어.
이러면 할만해.
핑어 두 개 뭐야.
카시, 카시 좀, 카시 좀.
어, 돌풍 잘 썼다. 어, 이거 각, 각 살짝 나오는데?
나이스.
야, 해봐, 싸워봐. 할만하지 않냐?
이러면 할만한데.
나이스! 돕지!
뒤에 말파는 땄어. 아, 나, 나 뺄게, 나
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이고.
뺄게, 나 뺄게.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말판 잘 땄다.
아, 이거 인원수 때문에 이거 딸 할만했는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말판 잘 땄다, 그래도.
근데 이거 미드라 bottom 깐 거라서
이거 밀고 빠질게.
맞아.
적어도 손해는 아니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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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반반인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어, 카시궁 좋았는데?
아이고.
말파 노공, 노공인가?
풀, 풀 있긴 해, 풀 있긴 해, 풀 있긴 해. 말하고 노공인가?
어, 잘 빨긴 했는데, 나이스.
어.
어, 나이스.
나도 갔어.
아이고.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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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 궁 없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라인 먹어, 라인 먹어. 라인 먹어!
노틸 빨리. 이거 노틸 노궁에 킨드 노궁.
라인 먹어! 돼?
야, 탐마가 저쪽 한 번 더 맡기면 손해 아니냐?
나 거리 좀 있어.
그러니까, 어, 잠깐만. 세라핀 궁 좋아한데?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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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라핀 궁 뭔데?
아, 애쉬란다.
와!
뭐야?
어, 세라핀 궁 왜 이렇게 길어져, 저거?
나이스.
앙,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걸 쫓아가지고 이득을 봐?
와! 우리 이거 깨져!
야, 야, 이거, 이건 인정. 그부 천 원 먹었다.
아, 근데 top 삼 차 밀려. 어, 다행이다.
내가 top을 막았어야 된다.
삼 차 필.
괜찮아.
잡으려고 뛰었는데.
삼 차, 삼 차니까 피 차지 않아?
어, 잠시만. 노틸?
한타 때 이제 위험한 거 애쉬궁 말파궁 먼저 때려, 먼저 때려, 먼저 때려.
얘 이런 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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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나이스, 나이스. 말파 궁 빼자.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면서.
궁 써주고, 궁 써주고.
나이스, 잘, 잘 뺐다.
나이스 오공.
칠구.
노틸 Q 조심해야지.
아.
그렇지, 앞라인부터.
나이스 오공. 어그로 빼주고 앞라인 다시 돌아오는 판단 좋았는데 카시가 좀 빨렸다.
나이스.
카시가 좀 빨렸다.
아, 나 죽었다. 애쉬, 아, 애쉬.
와, 이 카시 좋았는데 카시 궁이
킨드 개피라서 킨드 받는 거.
아, 근데 카시가
아쉽다.
아이고.
아
아, 애쉬를 볼걸.
아, 까비.
오케이.
맞아. 카시궁은 원래 한 한 턴
천천히 써야 돼.
오공이랑 나랑 뒤로 돌아간다.
더 쉬고 쉬고 써야 되는데.
어, 나도 진짜 피드백 많이 받았던 건데. 좀 천천히 쓰라고.
어, 킨드궁 뺐다. 어, 좋은데? 킨드궁 끝나고 궁.
아, 난 터졌.
아이고.
킨드 끝나고 나머지 다 잡는 각인데?
야, 근데 좋아, 좋아. 그래도, 그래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살, 살아줘, 살아줘.
갈리오?
나이스. 살고.
야, 카시 프리드, 카시 프리드, 카시 프리드.
이긴 거 같은데?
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존야 있어, 존야 있어, 존야.
이거까지.
나이스!
그렇지.
이거 게임은 안 끝나지. 게임은 안 끝난다.
아, 못 끝내, 못 끝내. 바로는 갈 수 있어.
아니면 bottom을 갈까?
근데 이제 끝내는 거 애매하지 않냐?
이거만, 이것만 깨봐.
옹텔 있냐?
이거, 이것만 확실히 깨봐.
음.
공텔 있어.
이거,
Bottom 쪽으로 뛰고
텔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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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텔 있으면은
있을게.
끝낼만 하대.
킹만한데?
아, 그래?
야, 카시 궁 있어.
오더 들어, 오더 들어, 오더 들어, 오더 들어.
카시 궁 아직 있어.
야, 근데 아직 그거 있다.
텔 있어, 텔 있어, 도대체 텔 있어.
그거
나이스.
나이스!
있어요.
잡고 조냐 뭔데?
그렇지.
와, 말파궁도 피했어, 플래시로.
아하, 나이스.
아니, 카시 뭐야?
야, 보이냐?
나이스.
미쳤다.
와, 이 게임도 이긴다고?
나이스.
올라가자.
이 팀은 진짜 이 판 혼내야 된다.
미쳤다. 구메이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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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이, 이 게임을 이긴 거면은 진짜 우리가 약간 순수 실력으로는 더 높은 것 같아. 밴 픽적으로도 우리가 어드밴티지 주고.
아니 그니까 딱 그 느낌이야. 저희가 피지컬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 순간순간 결정이 좀 아쉬워요.
어. 아, 아, 이경민 차이다?
순간적인 결정. 어 그런 거 뭐 내 말로 하긴 좀 그렇지만 이건 어쩔 수 없다.
<laughs> 아, 네.
근데
근데 경민 선수 이런 말 하기 좀 뭐한데 그 본인도 운영 좀 아쉽긴 했어요, 이번 판.
말씀해보세요 한번 들어.
그 바론 먹고 미드를 왜 안 미시죠, 근데? 그러니까 바론을 먹고 일단 미드를 써야 되는 근거가 우리가 미드 억제가 밀렸죠, 그죠?
네.
그래서 미드가 푸시가 당하면은 적팀이 만약에 우리가 바론이어도 bottom을 가다 미드로 얘네 다섯 명 다 오면 우리가 끌려 당할.
아 저는 저도 그거 생각했는데 저희 바론이라서 나 저는 상관없다. 해보자 이 마인드였습니다.
근데 얘네가 만약에 진짜 좀 오더 되는 사람이 있어서 미드로 다섯 명 왔으면 저희가 끌려다녀요, 오히려.
진짜 이거는. 음.
얘네가 여기서 바로 판단할 수 있어. 어? 얘네 bottom으로 간다. 야, 그냥 우리 미드 뚫을래? 해서 미드를 갔으면은 억제기도 없고 쌍디우도 하나기 때문에 여기가 지, 우리가 지죠, 속도 싸움이.
음.
경민은 좀 아쉬운 게 돌풍의 그 효과가 뭔지 아시나요 혹시?
액티브 효과 그 공격하는 거 그거 팔팔팔.
공격이 어떻게 하면 세지죠? 체력이 낮을수록 세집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아 진짜요?
체력이 낮을수록 피해량이 최대 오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른책 데뷔인가요?
그래서 여기서 바, bottom dive를 봐줄 때 당신은 여기서 돌풍을 쓰는 게 아니라 Q평으로 킨드궁을 빼고 킨드궁이 빠졌죠? 이러면 이제 여기서 피를 빼놓고 킨드궁 끝나면 돌풍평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어.
아니 누나 이게 풀 반응 이거 하긴 했는데,
아, 이거 한번 역관광 시켜보고 싶어서 안 갔어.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님들 보면 이거 풀 반응 하긴 했거든요?
아, 근데 내가 당연히 내가 뒤로 빠질 줄 아니까 좀 더 뒤로 해- 애가 궁을 박을 줄 알았어.
플래시를 어.
그래서 일부러 앞으로 한 거거든?
와 근데 이거 진짜 피에스엠 인정. <laughs> 피에스엠 인정인데 아니 존나 아까웠어 이거.
아?
삐르는 저번에 도경훈 거기 bottom에 너무 쳐맞아 보니까 별로던데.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쫄아 앵지야.
우리 팀 화이팅!
삼이라도 살아있는데.
파밍만 하고 카밀 더블유를 안 맞아주면서
아, 미포 배는 <gasps> 언제 저기까지 소문이 퍼진 거야? 원딜 삼 밴 맞냐? 세릴다 가야겠다.
피하고 Q짤만 하면서 씨에스 먹고 인탑이랑 템 뜨고 뜨고 싸움.
저기도 대비 맞네. 마나문의 드락 세릴다.
와 근데 저 학.
뚜리야, 나 그냥 힐 듣게 상관없겠다.
육렙 이후에 Q 많이 맞추면
어 스페이스 때 들, 아 그 있어갖고 그냥 드는 거 들면 될 듯?
가발. 밀게. 생겼다, 일단. 아양.
더블유를 왜 안 써?
달려.
누나. 아이고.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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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
할 거예요?
Q Nice!
잠깐만.
아니 이거는
와 뭐야?
<laughs>
상대가 너무 실수했어. 근데 상대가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우와. 카밀 텔 있지?
아 진짜 이거
야 뭐야, 뿌리 카멜 텔체크도 해?
그냥 카밀 때려와봐.
아 진짜 왜 집을 안 가냐고 진짜 씨.
야, 치자. 아 참 이제 무빙 쳐. 아니 근데 레오나 왔다. 밑에다 레오나.
나도 내려가는 중.
저게 망나니 같은 생각이에요. 카밀이 안 갔으니까 나도 안 간다?
어 이러면 이러면 가자 이러면 가자.
그런 생각을 하니까 top솔러들을 망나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다른 라이너들이.
나도 가는 중. 이거 카이사보다 내가 더 빨라. 언니 먼저 볼래?
스마트하게 해야지 게임을.
카밀도 개피다.
스마트한 남자 험하다.
나이스.
나이스 솔킬.
봐봐, 레오나한테.
나이스.
나 미드 밀게.
나이스!
나이스!
게임 끝난 거 같은데?
전령 저기
문도 이 킬 먹었는데?
떴는데?
계속 치네.
어 나이스. 이런 타워미는
어, 카이사 뒤에서 봐도 돼?
뭐야, 잠시만, 존나 많아.
어?
어, 레오나 여기 있어, 언니.
보자.
레오나.
아니 근데 무리하지 마. 아이고야. 빼 빼 빼.
아, 아이고, 아, 아.
거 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나 언니 쪽으로 갈게, 언니 쪽으로 갈게. 내가 내 쪽으로 와봐,
플래시 위로 플래시
빼 빼야 돼.
내가.
그냥 그냥 살상 사는 식으로.
위로 플래시 위로 플래시.
어, 아이고.
아이고
그거 빠르게 가는 거 켜주려 했는데.
십일은 밀고
이거는 뭐 피드백 할 것도 아니라 이건 너무 무지성이야 이거. 그냥 한타만 잘하면 돼 이거.
시야.
운영 잘했다 이거. 적팀이 원래 문도 top 보일 때 카갈로 확 열어야 되는데 저쪽이 머뭇머뭇해가지고 운영 당했죠 지금?
이거 한번 볼래? 떨어져. 한번 빼고 한번 빼고.
들어오고 어 갈리오랑 갈리오 신짜오궁.
나이스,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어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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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진짜 갈리오가 궁이 없어. 나이스 오리아나고.
읍지 누나.
레오나 궁 빠졌다.
아 내 읍지 누나 그 아 너무 빨렸다.
레오나 궁 빠졌어?
아니 니 누나 진짜 그거다. 원딜만 본다 원딜만. 원딜만 본다.
마음이 나올 것 같아.
이거 이거 깨자 이거.
나 top 가?
어, 잠시만, 알릴 거야.
아이고, 거기 가줄게.
와, 상윤이 형 점수 개잘 어울리네.
상윤이 형은 롤만 할 때보다 배그 하니까 더 잘 어울리는데?
어,
그러니까 야,
야 거기 우리 두 명 없다.
이게 배그
야 이게 로,
길게 싸움.
수련법이냐?
이게 롤만 하면은 오히려 더 못해진다니까 사람이.
배그 수련법이냐 이게?
살려줘, 나도 살려줘.
나도 할래 배그 수련법.
쉬면서 해야 돼, 쉬면서.
아 까비. 문도가 다. 아 근데 죽긴 죽겠다 이거.
도메
심파카밀이어서.
아, 아, 아. 나비.
나이스. 아 근데 오리아나 bottom을 밀고 있네?
근데 우리가 bottom 많이
카밀 안 보인다. 카밀 내가 찾아볼게. 네 명 대치하고 있어 봐봐.
응. 온 거 아니야 방금? 갈리오텔이야? 여기 있잖아.
아 그래? 다, 다 있어?
텔 왔잖아. 어.
아니 걸어도 돼 근데.
온다.
어. 야, 어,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뭐야, 진짜오, 진짜오, 진짜오 갈렸어.
진짜 패 진짜 패 진짜 패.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궁 써주고
어, 잘 빨았다. 삼인궁.
궁 써주고 앞라인 존나 패. 궁 써주고 나이스.
아, 나쁘진 않아.
따라가. 쭉쭉 따라가. 잠깐만요. 따라가 따라가. 갈고리 빠졌지? 플래시 좋고 카밀 노플.
와, 야, 풀이 뭐야?
Q 좀 맞춰줘. Nice.
잘라놔라, 잘라놔라, 잘라놔라. 다 잡겠다.
오.
Q 좀 하나 더.
와, 이거 죽을 뻔했어.
나이스. 카밀 노플.
맞지 이게.
바론 가자.
<laughs> 어.
바론.
어떻게 끝낼 거야? 욕 먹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잠깐만.
바론 가! 바론 가, 이 양반아!
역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아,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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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끝내자고요? 아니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 이제 와!
아 씨발.
아, 못 잡나 저거?
아 씨발 끝내자는 오더 맞아 근데?
나이스.
먹을게 미드 이거.
어디 막 주차 소리 듣고. 내가 잘못했네. 문도 안 죽죠?
세아 언니랑 데이트 중.
<laughs> 데이트 중 뭐야.
나는 중국의 선수를 가지고
근데 궁을 너무 빨리 켰어 누나. 궁을 너무 빨리 켰어.
아이고.
죽겠다 이거.
아, 스턴을 맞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궁을 너무 빨리 켰어.
까비.
궁을 좀 피 달 때 켜야 되는데 궁을 너무 빨리 켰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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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너무 빨리. 궁 좀 마지막에 켰으면 그냥 개패을 것 같은데.
까비.
저기도 한 명 없어갖고 이것부터 때려볼래 살짝.
어, 나한테 오지 마. 나 침싸움.
아니 너 안 쫄아야 돼. 너 진짜 괴물이야.
어, 아니, 그, 우리 시비르가 나 때문에 물릴까봐.
십일은 계속 poking하면, poking하면서.
부메랑 절라보지. 알리야. 이거 이거 이거. 샤킹이었니? 나 혼자야, 알리야.
나이스. 다 죽여 그냥.
그런, 그러네. 너 혼자야.
죽여.
그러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죽여. 나이스. 아 근데 욱준아 좀 아쉽다.
<laughs> 아니, 진짜 무슨 일이야, 이거.
나이스. 아, 근데 부추 누나도 좀 아쉽다.
나이스.
아니, 진짜.
어.
이게 미는 라인 됐지. 이때 여기나 여기에 와드 박아야 돼 누나. 우리 정글 아래, 아래쪽이면은 위쪽 조심하라 그랬지?
응.
지금 미니맵 보면 우리 정글이 아래쪽 가고 있잖아.
아,
그러면 누나일 확률이 높지. 어쨌든 그래서 이거 상대팀이 무리해서 잘 받아쳤지?
아.
이거 잘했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집을 안 간 이유가 뭐야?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냥, 어, 그냥.
여기서도 라인을 밀고 여기서도 집을 계속 안 가.
아, 이게 라인, 아, 이거, 이거, 이때 라인을 가면 안 되는 라인인 줄 알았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야. 그러니까 미는 라인이어서 누나가 빨리 밀어야 되잖아. 근데 누나가 지금 일 킬을 먹었고 집 갔다 오면 판금장화가 뜨는데 판금장화를 사와서 테를 타면 이걸 밀 수 있을까 못 밀까?
어, 맞아. 근데 빨리 밀 수가 없었어. 밀 수 있겠다.
그치, 밀 수 있지.
카밀도 집 가겠다, 그러면.
그치? 그럼 누나가 주도권 잡고 계속 밀면은 카밀도 결국 두드려 맞다가 집 가겠지. 근데 여기서 누나가 집을 안 가니까 어떻게 돼?
아,
카밀이 오히려 신나가지고 누나를 앞에서 막 deny를 하고 있지. 누나가 집만 갔다 왔으면 이거 더블 킬로 누나가 그냥 캐리하고 지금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하면서 지금 학수님 놀리고 있다고. 근데 여기서 한타가 누나가 여기서 이 상황일 때 누나가 지금 카밀이 들어왔지, 갈리오랑.
아, 어.
그래서 앞에 거를 원래 같이 쳐주면서 앞라인부터 봐야 돼.
우리, 우리 애들이 물려서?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물리고 딜러, 딜러, 딜러들이 다 뒤로 빠지고 있잖아. 그리고 같이 카이사를 물어줄 호응해줄 친구가 없고.
어,
그치?
어. 아, 내가 자꾸 우리 팀이 잘해줘, 잘해줘가지고 이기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이, 그, 잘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되게 답답했는데, 너가 이거 피드백해줘서 그 답답함이 해결됐어.
어. 어, 그 초반에 그 알지? 그 집 타이밍이랑 그런 것들이 snowballing이 계속 굴러가는 거야.
음.
누나 이길 수
어어어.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있는데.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